자, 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실제로 이제 MTB를 입문해가지고 많이 하고 싶어하는 기술들을 보면은 뭐 매뉴얼, wheelie, 그리고 bunny hop 막 이런 거예요. 근데 MTB를 입문하고 무턱대고 wheelie나 bunny hop부터 연습을 해버리면은 그게 생각보다 힘들 수가 있어요. 조금 더 고급 기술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그에 기저되는 기술들을 익혀나가야 MTB를 조금 더 재밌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잘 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온라인 게임을 해도 skill tech tree라는 게 있어요. 예. 처음에는 이제 막 에너지볼 쏘다가 2차 전직하고 대마법사가 되면 막 meteor blizzard 막 큰 마법도 쓰고 막 그러잖아. 예, 그런 것처럼 MTB도 나름의 skill tech tree라는 게 있다 이 말이죠.
Wheelie도 좋은데 좀 다른 거부터 천천히 해 가면은 이제 그게 다 나중에 도움이 돼요.
게임으로 따지면은 wheelie는 멋있기만 하고 데미지 겁나 안 나오는 그런 기술이라고. 근데 이제 뭐 neutral position 앞바퀴 들기 이런 거는 이제 필수 기술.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핸들바만 똑바로 잡읍시다. 내가 이 얘기 수십 번 해가지고 또 영상에 언급하기는 미안한데, 자, 핸들바를 짚고 살짝 팔을 바깥으로, 팔꿈치 바깥으로 살짝. 그리고 브레이크는요 one finger 간격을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이 간격을 조절하다 보면은 뭐 기어 케이블이 너무 멀어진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기어 케이블을 그러면 안쪽으로 옮기면 돼요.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는 one finger로. 각도는 이제 자기 편한 각도가 있을 거예요. 그거 찾으시면 돼요. 자, 우리는 이제 MTB 레벨 1이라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필수로 익혀야 되는 기술이 뭐냐면은 이런 인도턱 정도 되는 단차랑 친해지는 거예요.
What can I do? What can I say? Please make it undone. What you did to me.
친해진다고 하면은 자, 모름지기 이런 이 정도의 단차를 오르고 내릴 수 있어야 된다. 제가 이제 포항 갔을 때 대략적으로 설명하긴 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자고요.
다리를 쭉 펴고 서 있어야 돼요. 이제 편하게 이렇게 서서 가면서 뒤꿈치 내리고 다리 쭉 펴고 핸들 가볍게 잡고 이러시면 돼요.
자, 턱을 내려가는 게 더 쉬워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걸 먼저 배울 거예요. 물론 인도턱 요정도 되는 거는 로드 바이크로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별다른 액션이 없어도 넘어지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우리는 MTB 타는 사람들이니까 조금 더 바른 자세로 충격을 최대한 흡수하면서 내려갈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어서서 타면서 이제 턱이 나온다 그러면은 자세를 낮춰야 돼요. 자세를 낮출 때 앞으로도 낮추는 게 아니고 뒤로도 낮춰지는 게 아니고 안장 위에 그대로 그대로 수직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제 턱이 나온다, 턱이 나온다. 턱 앞바퀴 내려갈 때 핸들을 턱 아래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뒷바퀴도 내려오면서 충격 흡수. 자, 서서 가다가 턱 나왔다. 흡, 흡.
팔을 왜 구부리고 진입하냐면 이제 펴고 들어가면 이렇게 자전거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형 일로 와보세요. 팔 쭉 뻗고 있을 거예요, 형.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밀면 그대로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형 충격이 오면 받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유연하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쭉.
아!
<laughs> 미끌거려.
<laughs> 씨.
<laughs>
팔이 여기서부터 접으면 이만큼이나 접을 수 있잖아.
그죠, 그죠.
충격을 이만큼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전거 트래블이 짧아도 몸만 잘 사용하면은 충분히 잘 탈 수 있다는 말이 되겠구만.
얼마든지. 네.
훈훈한 마무리.
<laughs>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약간 내려가서 충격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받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아니라 내려간 상태에서 단차 높이만큼 이렇게 쭉 밀어줌으로써 단차를 생략시켜주는 거예요.
아, 단차가 줄 수 있는 충격을 팔로 미리 받아버린 거네.
네. 팔로 싹 싹 눌러서 몸은 그대로 있잖아요. 팔만 움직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충격을 받은 거라고 보는 거죠. 약간 예를 들어보자면 여기서 받는다고 이렇게 받아버리면 앞으로 완전 꽂혀요.
그 산에서 절대 하면 안 돼.
하고 낮아지고 누르고 누르고 다음 충격 준비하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턱을 예쁘게 잘 내려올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 그러면은 이제 턱을 올라갈 거예요. 이 턱을 오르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준비 동작은 항상 똑같아요. 가다가 턱이 나왔다. 그러면 다운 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타이밍에 밀어줘야 되냐면은, 잘 보세요. 자기가 팔과 다리를 쭉 밀었을 때 앞바퀴가 턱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거리에서 이제 팔을 턱 위로 이렇게 쭉 뻗어주는 거지. 포지션 낮추고 이렇게. 근데 앞으로 민다 해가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자기 몸이 뒤로 가는 게 아니고 몸은 가만히 있고 순간적으로 자전거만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자전거. 앞바퀴를 이렇게 딱 올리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한두 번 해서 안 되면은 한 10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감이 오게 되어 있어요. 이건 정말 쉬운 동작이거든요. 앞바퀴가 올라갔어. 그러면은 무서울 수가 있어. 내려버려. 올리고 내려버려. 옆으로. 이렇게. 자, 다시 앞바퀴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뒷바퀴가 턱에다 부딪힐 거예요. 부딪혀서 올라가면은 좋고, 못 올라가면은 이제 페달을요 한번 쳐주세요. 앞바퀴를 올리고 쳐. 이렇게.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빨이라 그러죠. 우리가 진짜 턱을 오른 연습을 할 때는 걷는 속도 또는 걷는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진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우리 뒷바퀴는 소중하니까 천천히 와서 페달 치고.
이때 중요한 게 약간 일단 페달이 수평이 돼야 돼요. 페달이 내려가면 이 턱을 올라갈 때 걸리거든요. 안 걸리네. 페달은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뭘 할 때나 항상 수평. 뒷바퀴를 찍고 올라가기 때문에 펑크가 날 수 있어요. 공기압을 항상 좀 빵빵하게. 넘어가면서 뒷바퀴가 걸리면서 충격이 올 거예요. 이 충격을 이겨내셔야 돼요. 앞으로 할 거에 비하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겨내고 몸을 앞으로 보내면서 페달 가볍게 밀어주시면 넘어갈 수 있어요. 또 연습하시다가 진짜 사나이 같은 분들 계시거든요. 막 이렇게 제가 봐도 무서운데 이걸 타고 내려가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게 잘 보면 이렇게 서스펜션이 눌렸을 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턱은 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뛰어내리셔야 돼요. 죽습니다, 이거 진짜 잘못하면.
MTB를 입문하시고 딱 첫 번째 주에 딱 요 정도만 연습을 하시고 익혀도 진짜 성공하신 거예요. 왜냐면은 뭐 neutral position, cornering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건 약간은 지루해요. 그러니까 감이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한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MTB 샀으니까 최소한 이런 단차 정도는 돌파하면서 아, 이거 MTB가 재밌구나 라는 걸 좀 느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해봤던 것들이니까, 그죠?
이게 옛날부터 MTB 하면은 도로에서 맨날 하이브리드랑 로드한테 따이잖아요. <laughs> 이제 <laughs> 그렇긴 한데 생각해보면 도로 빼고 얘가 다 빨라요. 한 칸짜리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속되는 단차를 내려가는 거 낮아지고 툭, 툭, 툭.
팔을 잡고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가.
네, 낮아지고 툭, 툭, 툭. 제가 앞에 계단이 3개잖아요. 이렇게 계단이 여러 개 있는 곳은 이걸 하나하나 다 이렇게 타도 되는데 속도가 조금 나면 이걸 그냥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가서 한 번에 쭉. 여러 개라고 어려워할 필요 없다. 속도가 어느 정도 나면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갈 때도 계단이 3개잖아요. 사실 2개에서 연습하시는 게 좋긴 한데 일단은 첫 번째 속도가 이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야 돼요. 똑같이 앞을 들고 하중을 옮기면서 페달링을 하는데 충격이 3번 오잖아요. 이 3번을 다 이겨내셔야 돼요. 다다닥 하고 이겨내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는 기어비가 조금 가벼운 게 좋아요. 너무 무거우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가볍게 하고
계단이라는 게 세 칸인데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합쳐졌어. 그러면은 토탈 한 요 정도 높이가 될 거야. 근데 이 정도 높이를 이제 완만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실제로 요 정도 단차를 오르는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요 모서리, 요 모서리, 요 모서리. 그러니까 충격이 땅땅땅 올 뿐이지 그 충격을 이제 몸에서 아, 충격이 오는구나 이렇게 약간 태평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면은 이제 페달링을 하면서 부드럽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계단을 오르는 거 보면은 어이구 나는 못 올라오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해보면은 이 계단이 나의 자전거에 주는 감각이 익숙해지면은 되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약간 이 정도로 가볍게 기어를 사용했어요.